안녕하세요, 하비티비 헤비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도 남해로 내려왔습니다. 감성돔 복수전으로 온 거죠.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이야, 이번에는 진짜 감성돔 많이 잡을 거예요. 공부 많이 해갖고 왔습니다. 가시죠. 우! 자, 찐에 영 점 팔오로 맞추고 이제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가자.
어, 누가 누가 보면 미친놈인 줄 알겠어. <laughs> 혼자 얘기하고.
<laughs> 그러니까 무슨 병 걸린 사람 마냥.
그렇지.
저를 몰라도 이 안으로 와.
유튜브 하는 거 모르면은 <laughs> 미친놈인 줄 알네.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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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른 애라고 지금. 저기 애가 착한데 <laughs> 좀, 좀 그렇다고. 와, 삼촌이 한 마리 건졌습니다. 귀엽죠? 바로 발 앞에서 물었어요. <laughs> 이야, 걸었다. 우와, 야짜, 자짜.
아, 어, 저 쭉 들어간다.
아빠 사진 찍어.
니가 니가 찍을래?
이따가, 이따 집 가서 해, 집 가서. 나, 와, 크다, 존나 크다. 어우, 큰아버지, 큰아버지 걸었어요. 뭐 걸었는지. 감성돔. 야, 삼자 넘겠습니다. 삼자. 이야. <laughs> 우후. 아, 뭐, 아, 아버지, 낚시 잡았어, 낚시. 낚시. <laughs> 찌낚시에 낚시를 잡더니.
이런 사람.
아, 드디어 걸었어요. 네, 감성돔 같아요, 여러분. 어, 감성돔. 감생. 감생. 감생.
어, 이거 무쳐주니까 부드러우다, 야. 밥이. 무쳐주면 부드러워요. 안 매워. 안 매워, 이거.
오, 감성돔. 예, 서울 감생이. <laughs> 잘 가라, 서울 감성돔. 자, 서울 감생이 잘 가라. 하하. 아유, 저는 새끼만 잡았어요. 애기만 잡았어. 감생이, 감생이. 자, 내일, 내일은 많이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안녕!
아빠가 사온 돌문어.
성우가 이거를
응? 와. <laughs> 안녕 친구야. 두 마리네.
오늘 죽이니까.
아, 큰 놈 들어갑니다. <laughs> 야, 크다 크다.
어?
와, 사자 감성돔입니다. 와, <laughs> 네.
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어. 이거 멋지지?
우와. 삼촌한테 배웠기 때문에 다음엔 제가 해볼 거예요. <laughs>
이때 또 빼가 있거든.
네, 가운데 빼요.
어, 이거 딱 이거 잘라야 돼, 이렇게. 어?
네.
이렇게 자르고, 이제, 이는 한 개도 없는 게 한 개, 딱, 딱 뜨라고, 이거, 어?
네, 필레 하나 완성.
이거, 이거 딱 빼가 있잖아, 이제.
네.
또, 이 빼라, 이게, 어?
음.
이건 또 매운탕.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이제 되나.
아, 이렇게 하면 이제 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?
그렇지, 어?
아하하. 이야. 와, 뭐 기계로 썬 것 같아, 기계로. 이야, 뭐 하나 떴는데 접시 꽉 찼어, 꽉 찼어.
딱 붙이고. 이게. 어?
<laughs> 야, 뼈만 나왔어, 뼈. 야, <laughs> 돌문어, 해삼, 뭐 전어, 자, 감성돔 한세 여기 한 접시 더 있어요. <laughs> 야, 두 접시, 두 접시. 그리고 술은 이렇게 짜고. <laughs> 이 맛에 바다 낚시 오는 거죠. 사자.
나 이빨 음.
사자입니다. 사자 한번 먹어볼게요. 뭐 이렇게 커?
뭐야, 그거.
사자. 야.
야, 해삼이 굉장히 싱싱하면 질겨.
음.
그래요?
음, 음.
맛있는데요?
와, 인삼주. 와, 오 년, 오 년 된 인삼주입니다.
숫자 있다, 숫자.
국자, 국자, 국자 줄게.
어, 그,
국자로 먹읍시다.
이야, 참 신기하죠?
국자.
이게 첫 잔이에요.
도구, 도, 엄청 도구기다.
이게 둘째 잔. 그러니까 윗잔이랑 아랫잔이랑 색깔 차이가 미묘하지만 일단 난다는 거. 윗잔과 아랫잔. 야, 신기하네요. 저희 아버지가 이거 한 잔 드신다는데, 음, 약주죠 뭐.
도구기다.
<laughs>
아무 약이래, 야.
야, 너한테 이거 약이다, 이거 약. 너, 너 진짜 약이다, 너.
와, 큰아버지가 인삼주에 이어서 하수라는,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그 야관문주보다 으뜸으로
아,
이 하수 병을 찍어야지.
쳐주는, 이야,
그렇지. 하수오병을 찍어야지. 날짜까지 해가지고.
그럼, 맥주가 뭔가 알지, 맥주.
이게 뭐, 와, 진한 색깔 보세요.
자, 이걸 찍어야지.
야, 이게 산에서 캐오신 하수오라고 합니다.
산에서 찍는 게 섬에,
무인,
섬에, 아, 섬에서, 무,
무인도, 무인도.
무인도.
무인섬에서 캐온 하수오.
어, 무인도 여기서 찍고.
이게 지금 원래 여기까지 다 차 있었는데, 이제 한, 한 잔 딸고, 여기 한 잔 딸고 해가지고, 이렇게 두 잔 딱 딸고, 요만큼 저희가 지금 딱 먹는 거예요.
그래, 그걸 찍어야지.
요거는 안산에 계신 어떤 분한테 들어갑니다.
이야. <laughs> 요거는 저 헤비한테 들어오는. <laughs>
난 다 편집해야 되지.
네.
어, 지가 다 편집을 해.
와, 제 하수오는 잘 모르겠지만 그 엄청 대단한 주라고 합니다. 예, 먹고 이제 건강해지도록 할게요.
물건 넣고
뭐
다 빼는 건 아니고 들어갔다 들어가고.
무인도 바위 틈에서 갑니다.
<laughs> 무인, 무인도 바이트면서요.
이야, 이건 진짜 약인 거야.
<laughs> 자, 하수오 이거 뭐 귀한 약주라고 합니다.
어,
먹고 싶, 먹고 싶다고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주가 아니라고 합니다. 이거는 진짜 아시는 분들만 하고. 아유, 큰아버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어, 됐어.
자, 이 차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에이, 성대. 아버지도 성대. 아우, 승질나는 성대. 성대. 야, 감세. 아, 이틀째 낚시 완전 재밌게 했습니다. 큰아버지만 많이 잡았어요. <laughs> 제 낚시 어복이 없는 걸로 하고, 자, 그러면 다음에 봬요. 우! 자, 그럼 바이바이.